이처럼 경북에서는 해마다 대형 산불이 되풀이되면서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겨울철이면 비 오는 날이 극히 드물고 건조한 날씨가 장기화하는 데다 산과 인접한 농업지역도 많기 때문인데요. 이런 대형 산불 예방책은 없는 건지 전문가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3년간 경북에서는 매년 대형 산불이 발생해 왔습니다. 지난 2020년 4월에는 안동 풍천면과 남후면 일대에서 1,944헥타르의 산림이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지난해 2월에는 안동 임동면과 예천 감천에서도 비슷한 시기에 화마가 덮쳐 419헥타르에 달하는 임야가 불타기도 했습니다. 3년간 산불 때문에 소실된 면적은 축구장 3,300개에 달합니다. 산불로 인한 피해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2020년 안동 산불의 경우 200억 원이 넘는 산림 피해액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경북의 경우 겨울철엔 유독 비가 내리지 않고 건조한 날씨가 장기화되면서 작은 불도 대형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제주도와 남해안 일부 지역까지만 비가 내리고 우리 지역에는 비를 내리지 못함에 따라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찬 북서풍이 불어들면서 동서간의 기온차에 의해 경북 산지와 동해안 지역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날이 많아짐에 따라서 산불이 발생하기 좋은 조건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형 산불을 예방하기 위한 철저한 대책을 세우는 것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산불 원인의 하나인 임야 부근 경작지에서의 무단 소각이나 이번 영덕 산불처럼 폐농자재로 인한 산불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대책이 대표적으로 꼽힙니다. 특히 최근에는 방화로 인한 산불도 많은 만큼 산불 위험 지역을 중심으로 CCTV를 적극 설치하고 처벌 기준도 강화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산에 출입하는 곳에 곳곳에 CCTV 같은 것을 빨리 확충을 해서 이렇게 산을 출입하는 데 있어서 CCTV가 이렇게 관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인식들이 확산된다면 더 산불 예방도 더 촉진되지 않을까 이렇게 평가됩니다.
해마다 계속되는 대형 산불로 막대한 산림 피해뿐만 아니라 인근 주민들의 불안도 커지고 있는 상황. 대형 산불을 막기 위한 보다 효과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